여러분 안녕하세요. 트레이더습관훈련소입니다. 오늘은 지표를 볼 때 가장 많이 하는 착각을 바로잡아 드립니다. 지표 신호라고 생각하는 순간 시장에서 절대 이길 수 없습니다. 골든, 데드, RSI 과매수 이런 건 들어가라는 신호가 아니라 지금 시장이 이런 상태라는 설명일 뿐입니다. 신호 하나에 따라 들어가면 바로 반대로 움직이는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지표는 가격의 움직임을 시각화한 거예요. 속도, 방향, 힘. 그래서 중요한 건 신호 자체가 아니라 흐름입니다. 흐름이 살아있느냐, 꺾이느냐, 이게 핵심이에요. 골든이 나와도 눌림에서 나왔냐, 고점에서 나왔냐에 따라 의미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래서 고수는 항상 묻습니다. 지금 이 신호는 어떤 맥락 속에서 나왔지? 고수는 지표를 보면서 구조를 읽습니다. 지금이 추세인가? 되돌림인가? 재진입 구간인가? 아니면 조정의 끝인가 전환인가? 이 구조가 이해되면 언제 들어가고 언제 기다려야 하는지 자연스럽게 보입니다. 초보는 신호만 보고, 중수는 흐름을 보고, 고수는 맥락과 구조를 봅니다. 지표는 신호를 찾는 도구가 아니라 시장 언어를 해석하는 통역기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제가 더 깊은 강의를 계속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6강에서는 초보들이 가장 많이 오해하는 지표 5가지를 정확하게 잡아드릴게요. 지표의 한계와 착각을 알아야 지표에 끌려다니는 매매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